아, 연출을 자기가 문을 따는 거를 찍어.
가자. 아. 와, 첫 입주라니. 엘에이에 드디어 첫 입성입니다. 아, 뉴욕 여행 끝내고 드디어 엘에이에 돌아와서 집에 첫 입주하러 갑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어, 위에 거, 문 밑에 건가?
어, 밑에 거야.
짜잔. 첫 입주입니다. 어, 맞다 맞다. 아시죠 아시죠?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밥솥이 먼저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 잘 살게 해주십시오. 이게 제일 비싼 밥솥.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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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단은 신발 신어. 일단 신발 신자. 신발 신고 한번 싹 닦은 다음에 저걸 하자.
어, 들어온다.
어, 불은 있어. 일단 오늘 첫 입주라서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당근마켓 같은 거죠. 그런 데서 매트리스를 구매했습니다. 됐지? 그러면은 딱 누워서 잘 수 있다 이 말이지. 이게 킹 사이즈면 킹으로 하면 요만큼 정도 더 늘어나니까 킹 사이즈도 괜찮지 않을까? 어때?
킹 사이즈?
킹 사이즈가 있으면 참 좋긴 하겠는데 그러면 방이 너무 좁아질라나? 여기 화장대. 아, 좋다. 역사적인 날입니다. 원래 이사하면은 짜장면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미국인이만큼 짜장면이 없더라고요. 있는데 너무 먹어, 먹으러 나가기도 좀 그렇고 밤이 너무 어두워서 오늘 짜파게티 끓이고 파김치하고 치킨까지. 와, 오늘 청소 개빡세게 하고 이 미국의 집에 제가 미국 집에 조금 간과한 게 뭐냐면 여기는 천장에 조명이 없어요. 그래서 좀 어둡더라고. 밤에 되니까 조명이 없어서 청소를 못해요. 일단은 안방만 청소를 하고, 미국은 신발 신는 문화잖아요. 일단 여기까지만 청정구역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다 내일부터는, 내일은 저 거실 청소하고 내일부터는 여기서 신발 벗고 살려고 이사했으니까 짜장면하고 치킨 먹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사십육 분? 사십구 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엘에이에서 집도 구했고 집 청소도 어느 정도 하고 가구를 조금씩 들여놓기 시작했어요. 이제 책상하고 식탁이 좀 들어왔고, 오늘은 이케아를 가서 가구를 좀 보려고 하는데, 가구도 나르려면 엘에이에서 특히 서부에서 살려면 자동차가 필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또 자동차를 구해야 되는데, 이 미국에서는 특히나 도로에 많이 보이는 차를 사면 된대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많이 봤던 차들이 뭐 미국 차도 있지만 대부분 일본 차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러 사람들의 이 자문을 좀 구해봤더니, 미국에 이제 주변에 좀 친해진 분들하고 얘기를 좀 나눠봤더니, 미국에서는 삼다를 사라. 삼다, 혼다, 마츠다, 그리고 도요다, 이렇게 해서 삼다라고 하더라고요. 일본 차 삼 대장. 닛산은 오히려 잔고장이 많다고 조금 빠졌어요. 이거는 현지 택시기사분들한테도 물어봤고, 닛산 어때? 그러니까 닛산은 아니라고, 기름도 많이 먹고 고장도 심하다. 혼다나 도요타를 타고 그게 아니면 마츠다까지는 된다. 뭐 물론 렉서스 쪽으로 더 올라가면 훨씬 좋겠지만 그거는 가격적으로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에도 뭐 중고차 매매 상사들이 있지만 개인으로 판매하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당근마켓 같은 게 있습니다. 페이스북에서 같이 제공해 주는 건데, 거기서 도요타 알에이브이라고 하는 스탠다드 에스유브이를 사러 연락을 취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제 사십 마일을 달려야 돼요. 한 오십 킬로미터는 가야 되는 거야. 여기서 차 사러 가려면, 뭐 하나 사러 가려면 사오십 킬로미터는 그냥 기본적으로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가서 토요타 차를 보고 이게 마음에 들면 구매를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조금, 지금 이제 렌트카가 계속 남아 있으니까 렌트카 생활이 끝난단 말이죠. 렌트카 생활 끝나면은 차가 분명히 필요해져요. 이 렌트카 끝나기 전에는 차를 사야 되니까 일단 조금만 더 어, 신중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애너하임으로 가겠습니다. 애너하임. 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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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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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이알 모터스. 음, 제이엔알 모터스. 여긴가 보다. 제가 너무 간과했습니다. 허위 매물은 미국에도 있다. 아, 그 인터넷에 올라온 거는 굉장히 깔끔한 차고, 무사고에서 본네트 딱 열어봤더니 바로 볼트 다 풀려 있고 볼트가 다 갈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대체 무엇이냐 물어봤더니, 아, 타이틀은 클린이래요. Clean title로 되어 있으니까 걱정 말라고. 더 충격적이었던 거는 타이어를 보니까 앞 타이어는 괜찮아. 앞 타이어, 이게 운전석 앞 타이어가 많이 남아 있는 거야. 또 심지어 굿이어라고 타이어 회사 거 좋은 거 껴놨어요. 그래갖고 어, 뒤에 거 뭐 있나 볼까 했는데 뒤에는 또 다른 서드 파티 <laughs> 타이어야. 그래갖고 혹시나 해갖고 반대편으로 넘어가니까 결과적으로 타이어 네 짝이 다 달라. 저는 타이어 네 짝이 다 다른 차는 사실 폐차장에서 주워온 거 빼고는 못 봤거든요. 타이어 네 짝이 다 달라서 포기했습니다. 네. 도요타는 넘겨 보내주기로 하고 또 다른 중고차를 찾아 떠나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이케아 가가지고 좀 더 합리적인 소비, 우리 집을 조금씩 채워야 되니까 지금 이제 식탁, 책상, 밥솥 뭐 이렇게만 있거든요. 거기에 소파, 티비, 침대 이런 걸 채워야 돼서 어, 집의 사이즈를 재서 이케아를 잠깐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긁는 거야 사실 자기가 긁을 거니까 상관없고. 이 쓰리다의 최고봉이잖아, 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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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This is, it's not cold, but this is sparkling if you want a cold one.
오케이. Bottle one?
Yeah, sure, of course.
Thank you.
Yeah, here's another one if you want.
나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이 차고가 있다는 게 나는 좋아. 이런 차들도 다 본인이 관리한다는 게.
This is a Z three M Coupe, and that's a Z four M Coupe.
M Coupe, 지 포 M Coupe. 와, M을 좋아하네.
So this is a two thousand, uh, nineteen ninety-nine, and this is a two thousand seven.
음?
So, yeah.
이천칠.
So this was my dream car in high school, and this was my dream car in college.
음. <laughs>
And I couldn't afford it back then. I don't even drive them, I just like to look at them, you know, but it's what, eight, what is it, nine percent, eight percent, nine point seven five.
십 퍼센트네.
뭐 tax가?
Tax가 십 퍼센트야.
Okay.
만약에 산다면 뭐 어쨌든 내가 여기서 지불하고 다시 가지러 와야지. 어, 우버를 타든 뭐. Is there any bus from L A to here? <laughs>
Don't put her in a bus.
Yes.
No, um, I don't think so. There probably is.
Yes, because it's, it's far away from the Koreatown.
It's far, yeah. I'm just gonna do the restaurant I went to yesterday.
음, 음.
It's probably not hundred twenty-eight dollars.
one hundred twenty-eight.
Oh no, UberX is a hundred and three dollars.
one hundred three dollars.
Okay?
백 달러. 음.
But that's now.
음.
So even if you said, I'm gonna buy it and come back at night, it will be cheaper. Or come back tomorrow morning.
Yes.
I, you, if you buy, if as long as you buy it, I won't have anyone come.
아. 음.
But you can come in the morning if you want. You can come tonight. You can, 'cause you'll have the keys.
음.
It will just be here.
음.
But i-, if it saves, you know, and it's, it's hard to go back and forth and back and forth. But if, if it's easier than driving, 'cause you're gonna be in L A traffic too on Friday.
Yes.
It's not fun to drive in the traffic either.
Hello. 저기도 와서 봐봐. 어, 어 신발 신는 장소.
So here's the pink slip.
음.
Okay, the twenty sixteen Honda.
Honda.
You're at my house. Nothing's gonna happen.
Yes. <laughs> Ah.
Yeah, yeah.
So can I get a bills of sales? Bills of sales.
Yeah, I'll, I'll put I'll put one together.
Okay. Okay.
Yeah. What I'll do for the for the sale, I'll do a bill of sale.
Yeah. 음.
Okay. For the deposit, can I just send you like a text message or something from my phone number?
음. Yeah, sure. Yeah.
Yeah.
Okay.
That way, it's just a it's just a message between me and you. But honestly, if you come back tomorrow and say you don't want the car, I'm not keeping your deposit.
음. Yeah.
Okay. I just I just like to know you're coming back.
Ah, okay.
<laughs>
우와, 좋다, 좋아. 이게 차고구나.
어, 내 걸로 보낼까? 아니면
아니, 저거 현금으로 젤로 보내도 된대?
어, 절로 방금 얘기했잖아.
응. 보내, 내 걸로 보낼게.
자기
어, 있어, 있어. 아, 이게 내 거 아니구나. <laughs> 어, 예, 차를. 차는 내일 어차피 그 길거리에, 길거리에 주차해놔도 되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 안에 자리 더 남잖아. 좀 해놔도 돼.
아.
드디어 중고차를 사러 갑니다. 혼다 씨알브이를 봤잖아요. 이천십육 년식 씨알브이 육만 킬로 탄 거를 어제 봤는데, 뭐 옵션도 최상급, 투어링으로 최상급 옵션이고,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많이 깎았습니다. 미국 중고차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비싼 상황인데 거기서도 꽤 많이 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어제 예약금 걸고 왔습니다. 오늘 한데 미국의 단점은 뭐냐? 아, 이게 땅이 크니까 차를 사러 가려고 해도 한 1시간 반, 두 시간씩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차 사러 가기 위해서 우버를 불렀습니다. 지금 제가 차를 갖고 가면 그 차를 못 갖고 오니까 여기서 우버를 타고 란초 쿠카몽가라는 데까지 가서 이제 차를 산 다음에 그 차를 타고 다시 집으로 오는 걸로. 그래서 새벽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아침 일찍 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게 다 현금입니다. 다 백 달러짜리. 이거 따지고 보면은 한 천만 원이 넘는 돈인데 이렇게 싹 들어가더라고요. 이거는 또 이제 어, 밖에 보이면 안 되니까. 우버 아저씨 왔다. 한 시간을 가야 돼, 한 시간을. 이게 말이 되냐고. 어?
그렇죠.
예, 가서 차 갖고 가서 차만 보고 어, 그리고 왔습니다. 선생님 혹시 차 중고차 살 때 뭐 따로 봐야 될 게 있을까요? 서류 같은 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pink slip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그 body 있잖아요. 한번 쭉 보시고 그까지 좀 뭐 큰 문제는 아닌데, 그래도 드라이브 테스트를 하시면 이상한 소리 났다 뭐 하면 거기서 그냥 적으세요.
네, 네. 네. 네.
그 사람한테 이거 적어달라고 그렇게 하세요.
어, 음. 핑크 슬립이 약간 계약서 같은 거죠?
아니죠. 자동차 증명서, 이 차 주인.
아, 차 주인. 네.
예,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음. 그 중고차 등록을 해도 세금 구 점 몇 프로를 내야 되는 게 맞죠?
중고차는 새 차보다는 세금이 더 비싼 거죠.
더 비싸요?
그럼요. 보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게 오늘 제가 구매할 차입니다. 네.
우회전입니다.
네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교회 다니세요?
아니요, 교회 안 다녀요.
교회 가시라고.
아,
교회 가야지 또 저기가 많이 봐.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괜찮아요.
어, 알겠습니다.
알았죠?
네. 조심히 가십시오. 네.
꼭 가요.
네.
도움 돼.
네.
알겠습니다. 우버를 타도 한국인이시니까 이게 착하게 살아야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요게 제가 사기로 한 혼다 씨알브이. Morning. Was it?
I put it in the shade so <laughs> the sun wouldn't be hitting you.
Yeah. <laughs> Yeah. I'm good.
How are you? Good morning.
I'm good. Good morning.
Hi, Tiffany. Hi. This is the smog.
Mm-hmm.
So you can see right here that it passed. Yeah, so it's all good.
Pass, yeah.
And this was just done last week.
Last week, yeah.
So it's good.
이거는 바꿔가고. 어, 돈 많다. 어? five, six, seven, eight, nine, eleven, twelve, seventy.
thirteen.
드디어 샀습니다. 드디어. 그죠. 거기다가 이게 줄이는 거. 오케이. 오, 이거 엉뜨 있고요. Low는 저거 덜 뜨거운 거. 어, 이게 혼다 touring인데, 아, 기름 반밖에 없네. 기름 꽉 채워놨을 줄 알았는데 치사하게. 아무튼 이천십육 년식이고 육만 마일 탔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혼다 차가 비싸더라고. 오우, 선루프까지. 오케이, 가자.